왜 그 우리 그 약간 비주얼 디렉팅 하시는 분들이 젠타 씨는 아무것도 안 빼도 되는데 운동 좀 해서 뱃살만 조금 없앱시다 이러거든. 그래서 내가 내 뱃살 저는 좋은데요 이랬어요. 처음에 제가 딱 시작했을 때 저는 제 뱃살 좋은데요? 사람들이 저 제 뱃살 되게 좋아해요 이러니까 네? 그분이 원래 아이돌만 하시는 분이야. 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이러는 거야. 좋아하는 뱃살이라고요? 이러는 거야 나한테. 투수들이랑 사 시청자들이랑 남자분들이 다 제 뱃살 되게 좋아해요. 저 뱃살을 좋아해요? 사람들이? 그럼 얘가 살을 빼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요새 들었어요. 근데 약간 어이가 없는 거야. 막 트와이스 모모 보고 육덕이라고 하고 막 그런 짤을 내가 많이 봤거든 요즘 인, 인스타에서. 아니 트와이스 모모가 육덕이래. 말이 돼? 모모 육덕, 육덕, 육덕. 모모는 육덕 시절, 모모는 육덕. 아니 팔을 이렇게 했는데 이러면 이게 어떻게 육덕이야? 이러니까는 내가 배 살 빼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지 요새. 기껏 찌운 내 소중한 살들을 내가 이 살을 찌운다 얼마나 품이 많이 들었는데.
예쁘면 다 육덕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 이 풍채 유지하려고 풍채 유지비가 얼마나 들었는데 나는 이거 십 킬로그램 찌운 풍채라고 지금. 응? 이러니까 나 내가 뱃살 빼야 되는 많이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지 진지하게. 내가 뭐 진짜 개 깜짝 놀란 글이거든. 나는 이게 현실인가 싶어서 내 눈을 의심했어. 통통해지고 이미지 확 바뀐 장원영 근황. 아니 이게 무슨 말이야. 장원영이 통통해? 이게 무슨... 진짜 예쁘다. 진짜 천사네. 아기 천사 하늘의 강림. 어떻게 너무 예쁘다. 근데 이게 어디가 통통해진 거야. 그냥 예뻐진 거지. 그래서 막 댓글 보면 통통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몽셀 통통이나 먹어라. <laughs> 내가 할 말. 엥! 나 모르는 사이에 통통의 정의가 바뀐 거임? 어으, 진짜 뭐뭐가 뭐 육덕이야? 그냥 장원영 그 자체를 좋아하라고. 말랐네 통통하네 이러지 말고 통통으로 때려야 될 놈들. 남자가 생각하는 통통한 여자 주로 모니터 안에만 존재하는데 <laughs> 뚜렷한 이목구비 볼살, 동안임, 각진 어깨, 쇄골이 고임, 가슴이 통통. 이게 어떻게 통통이야! 이게 어떻게 통통이야 이 미친 세상아 정말. 장원영 씨가 실제로는 살을 그렇게 많이 찌우지 않았을걸? 어떻게든 긁으려고 그냥. 지금 나를 긁으려고 한 거면 정말 성공했어. 너무너무너무 화가 나 진짜 정말. 숨이 안 쉬어져. 나 진짜 제대로 긁혔어. 왜냐면 저도 진짜 진짜 한 삼십팔 킬로그램, 삼십칠 킬로그램 이랬다가 진짜 사람들이 하도 나한테 젠타 진짜 말라서 안쓰럽다. 보기 너무 힘들다. 요새 왜 이렇게 말랐냐. 막 음.
하지만 종아리는 가는 편. 쑥 들어간 무릎과 발목.
야 이거는 그냥 글래머 아님? 야 니네 기준 통통한 연예인 말해봐.
찐빵.
우리 진짜 꼬드기 안 하겠다고.
알았어, 알았어. 경멸 안 할게. 진짜 내 약속. 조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계속 말해, 계속 말해. 카리나? 연예인들 중에 통통한 연예인이 누가 있어? 이국주, 신동. 어, 아니 그런 분, 아니 아이돌 중 곽준빈. 아니 곽준빈. 아니 말고 살 빼기 전에 강민아? 아니야, 그거 젖살이야. 나 근데 진짜 강민아 때도 솔직히 기분 안 좋았어. 이거 강민아 프듀 시절 말하는 거거든요. 어렸을 때. 살찐 게 아니라 어린 거야. 봐봐, 보이지? 그지? 베이비. 편집장. 왜 그 우리 그 약간 비주얼 디렉팅 하시는 분들이 젠타 씨는 아무것도 안 빼도 되는데 운동 좀 해서 뱃살만 조금 없앱시다 이러거든. 그래서 내가 내 뱃살 저는 좋은데요 이랬어요. 처음에 제가 딱 시작했을 때 저는 제 뱃살 좋은데요. 사람들이 저 제 뱃살 되게 좋아해요 이러니까 네? 그분이 원래 아이돌만 하시는 분이야. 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이러는 거야. 진짜 처음 들어봤다는 단어듯이 좋아하는 뱃살이라고요? 이러는 거야 나한테. 그분이 무슨 느낌으로 말했냐면은 있잖아. 고요 속의 시끄러움이요? 이거 마냥 투수들이랑 사 시청자들이랑 남자분들이 다 제 뱃살 되게 좋아해요. 저 뱃살 이거 제가 만든 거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뱃살 좋아해가지고 저 뱃살 유지하고 있었어요. 빼려고 하면 뺄 수 있어요. 그럼 뺄까요? 뺄게요. 이러니까 아니 젠타 씨가 빼신다면 너무 좋은데 뱃살을 좋아해요? 사람들이? 이러는 거야. <laughs> 아, 요즘 남자분들은 이런 걸 좋아해. 아, 요즘 인터넷 하시는 분들? 어, 이러면서 내 짤을 막 이렇게 보시는 거야. 근데 댓글도 이렇게 확인하셔. 어, 그렇네. 댓글이 되게 다 좋네. 이러면서. 요즘엔 다 육덕 좋아하는 것 같던데요? 그러니까는 그분이 아니요, 젠타씨 이거 봐요. 이러고 그 여자 아이돌이 춤추는데 여기 뱃살이 이렇게 있어. 이거에다가 댓글에 막 아, 얘는 누구에 비해 진짜 몸매 관리 확실히 해야겠다. 이런 댓글밖에 없는 거야. 거기에 다. 그래서 나는 정말 놀랬어. 그래서 내가 그러면 뱃살을 빼야겠죠? 아, 근데 시청자들이 되게 아쉬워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어, 어쩔 수 없다고. 근데 애들이 복근을 더 좋아하긴 할 거예요. 복근 만들게요. 이랬어. 복근이 좀 섹시하긴 하니까 복근 만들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저희가 그 뮤비도 촬영을 했을 때 나는 쉐입이 있으니까 나한테 low rise를 이렇게 많이 입혀주셨거든. 그러다 보니까 앉을 때 이렇게 이렇게 잡혀가지고 다들 뱃살만 빼라고 해서 내가 알겠습니다 이러고. 난 진짜 놀랬어. 그 디렉터님의 표정이 잊히지가 않아. 아니 좀 빼고 있어. 요새 좀 빠진 거야. 원래 훨씬 많았는데. 어떤 사람 기준엔 지금의 제가 통통할 수도 있고 말랐을 수도 있고 글래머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 기준에서는 뭔지 알지? 어떤 사람 기준에서 내가 지금 통통할 수도 있어. 근데 이게 다 사람마다 다른 시선인데, 투수도 보면은 어떤 어, 할머니는 어유 우리 강아지 애볐다 말랐다 이러고, 투수네 뭐 어머니는 야 살 좀 빼라 이러고, 또 투수네 여동생은 투수 보고 야 너 진짜 멸치다 이러잖아. <laughs> 야 너 왜 이렇게 멸치냐 각닥이냐 이러고. <laughs> 이거를 약간 사람마다 다른 건데 기준이. 그렇습니다. 문월님 정도면 통통 뭔?
감사합니다.
하긴 뭐 장원영 보고도 통통이라는 세상에.
고맙습니다.